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대영성TV입니다. 오늘은 여호와의 군대의 불의 사자들을 모집하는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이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 이유는 삶에 성령의 불로 생명을 불어넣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판가름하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신청을 해야 하고 진행되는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홀로서기는 그만이고 수많은 기도의 동역자들이 자연히 붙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강력한 불의 사람들이 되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세계와 나라와 교회와 가정과 개인을 성령의 불로 변화시킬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불의 사자가 되는 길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모든 것이 통제되는 사회 속에서 교회의 예배 또한 자유롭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정치는 정직이라는 것을 잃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여기저기에서 부정에 관한 외침이 만연합니다. 나라는 자유민주주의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내년 3월이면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하나님의 종들의 입에서는 여호와의 군대여 일어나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일어나야 할까요? 혹 막연하지는 않으시는가요? 정의를 세우고 빛을 비추게 하는 강력하고 놀라운 영의 파워를 전 세계에 전달해야 하는데 말입니다. 믿음의 사람이고 기도의 사람들이라고 해도 늘 영이 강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문제가 닥치면 기도의 부족으로 전전긍긍하는 일들이 다반사입니다. 혹여 믿지 않은 가정에서 태어났거나 타 종교적인 분위기에서 믿고 거듭난 사람들은 더더욱 기도의 힘이 부족해서 많은 시험에 넘어지기가 일쑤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문제를 해결할 것입니다. 오로지 시대영성의 불의 사자 기도타임에 참석하는 분들만큼은 말입니다. 먼저 불의 사자 기도타임을 설명하기 전에 금식자들에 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식자는 금식하는 날수와 기도 제목을 간추려서 보내주시면 기도 시간에 함께 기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불의 사자 기도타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 10시부터 12시까지 우선 2시간에 걸쳐 진행이 됩니다. 기도 시간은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초신자부터 기도가 약하신 분들을 위한 불의 사자 2팀 시간입니다. 오후 10시부터 11시까지입니다. 두 번째는 불의 사자 1팀 시간입니다. 오후 10시부터 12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불의 사자 2팀에서는 참석자가 자신의 기도 제목을 올리면 인도자와 참석자 모두가 중보의 기도를 통해서 기도의 불화살을 달려 함께 기도하는 시스템입니다. 참석자가 10명이면 중보 기도자가 10명이 됩니다. 그러나 100명, 1000명, 7000명 혹은 더 커져서 10,000명, 10만 명, 100만 명 이상이 된다면 그 숫자만큼 중보의 기도를 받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정해진 시간에 한 명당 10개 정도의 기도 제목을 하나씩 올릴 수 있습니다. 숫자가 너무 많아지면 기도의 제목은 압축되어 올리셔야 하고 숫자도 제한되고 축소가 됩니다.
그 기도 시간에는 40일 이상의 금식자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또한 1시간부터 수시간 이상의 기도의 용사들도 함께할 것입니다. 이러한 연대 속에서 기도의 불화살을 개인의 기도뿐만 아니라 나라와 세계를 향해 기도를 쏘게 되는 것이죠. 옛말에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소나기나 장대비에는 금방 젖게 되지요. 하나씩 떨어지는 빗방울이 온몸을 젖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폭포와 강물을 이루고 물이 바다 덮음같이 충만해지게 됩니다. 성경은 두 사람이 합심하면 응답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기도 제목은 의롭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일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불의 사자 1팀은 한 사람 한 사람이 불의 연대를 갖게 될 것입니다. 영적인 불의 고리를 통해서 불의 전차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10명, 100명, 1000명, 7000명, 혹 더 커지면 1만 명, 10만 명, 100만 명이 된다면 이때에는 한 명이 참여하는 숫자만큼 영역을 갖게 되는 그야말로 진정한 불의 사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한 명이 100만 명의 영역을 갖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 강력함으로 나라와 교회와 직장과 사업과 가정에 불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다음 주 화요일 11시에 오리엔테이션을 하고 첫 불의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참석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호와의 군대 사령관 체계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을 인도하는 자가 누구인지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쯤에서 오늘은 제가 누군지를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속된 교단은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입니다. 금식은 40일 금식을 두 번까지 해보았습니다. 목회의 경력은 25년가량입니다. 교회는 가정교회까지 7번을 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을 보니 가장 부족한 사람이라는 것밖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쯤에서 저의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셔야 할 일 몇 가지와 주의점 몇 가지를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하셔야 할 일은 1팀, 2팀 모두 전화의 문자로 신청을 해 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서로 연대가 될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신청 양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불의 사자 2팀 신청은 성명 또는 닉네임과 함께 소속 교단과 신청 타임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불의 사자 1팀 신청은 성명 또는 닉네임과 소속 교단, 신청 타임, 기도 돌파 시간, 금식 경험, 직분, 기도 제목 10가지를 짧게 보내주시면 불의 전차 기도 타임에 공유가 될 것입니다. 문자를 보내실 때는 한 번에 쓰셔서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길면 두 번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내실 전화번호는 010-5814-7105번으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적으셔야 하는 이유는 1팀의 배치에서 영적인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다음으로는 반드시 보셔야 할 영상이 있는데요. 이미 올려놓은 영상이지만 다시 편집해서 곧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올라오는 영상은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꼭 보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주의사항입니다. 모든 기도 타임에는 특정 정당이나 특정 교파나 특정 기관을 비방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민주당을 비방하고 국민의힘이 서게 해달라는 기도 제목이나 WCC나 NCCK 등 단체가 나쁘다고 비방하는 기도 제목은 쓰지 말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부정적인 것이 들어오게 되면 사단이 틈타게 됩니다. 악하다고 죽거나 망해야 한다면 우리도 모두 망하거나 죽었어야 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 제목을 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의 사람들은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WCC, NCCK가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국민의힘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애국운동을 하시는 애국자들에게 하나님의 강력한 힘을 내려 주옵소서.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가 우뚝 서게 하소서. 세계 위에 어둠을 제하시고 하나님의 빛과 선하심이 서게 하소서 등등 말입니다. 저는 이 불의 사자 기도 타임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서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우 기뻤습니다. 아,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구나. 저에게 확신을 주신 일이기에 기쁨으로 감당하고자 합니다. 처음에는 시행착오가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고치고 바꾸어야 할 사항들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 그러나 인내로 함께해 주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한국의 시대영성TV가 이 시대의 전 세계 영적인 오아시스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시청자분들 모두가 불의 사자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우선 7000인의 불의 사자를 위해서 함께 달려가 주십시오. 자, 이제 막바지입니다. 1팀과 2팀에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은 카카오톡의 오픈 채팅방으로 암호와 함께 초대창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부탁의 말씀은 불의 타임 신청자분들은 반드시 구독자여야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댓글에 시청 완료라는 짧은 글이라도 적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유튜브를 통해 더 많이 추천되어서 더 많은 불의 사자들이 들어오게 하기 위함입니다. 참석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막강해지기 때문인 거죠. 이제 전 세계의 불의 사자들을 일으킬 때가 되었습니다. 홀로서기는 쉽지 않습니다. 팬데믹의 상황으로 많은 것이 막혀있지만 시대영성TV는 여러분에게 지속적인 영적 파워의 증가를 드릴 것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불의 사자들이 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딸들이 등장할 수 있도록 채널에 더욱더 발전되고 활성화되어야겠습니다. 시대영성TV는 오프라인에서도 채널의 가족분들을 섬기고자 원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끊임없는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불의 사자들의 신청을 기대하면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